서로의 취향 맞춰보기. 얘 추구미는요, 약간 보헤미안 스타일의 레이어드 많이 하는 스타일이고, 저의 취향은 공주 같은 느낌의 샤랄라하고 아니면 약간 하늘하늘한 거 좋아해요.
제 취향은요, 그 재즈 좋아하고 잘 부르는 반짝반짝한 영어 잘하는 언니예요.
얘가 좋아하는 계절은 가을일 것 같고, 뭐 얘기하는데?
너 거 얘기 안 했어.
추구미?
어. <laughs> 그리고 얘 추구미는 공주일 것 같아요, 공주.
얘가 좋아하는 계절은 가을일 것 같고요. 제가 좋아하는 계절은 겨울이에요.
제가 좋아하는 계절은요, 가을이고요. 얘가 좋아하는 계절은 여름일 것 같아요. 여름 물놀이 좋아하거든요. 얘 완전 물개예요, 물개.
얘가 닮은 동물은 약간 <laughs> 개구리나 비버? <laughs> 비버? 그리고 저의 닮은 동물은 강아지, 토끼 그런 류인 것 같아요.
절 닮은 동물은요, 인간이요. 그리고 얘 닮은 동물은요, <laughs> 그거 알아요? 그 바다에 사는 동글동글한 토끼같이 생긴 찹쌀떡 같은 모양 있잖아요. 그 털부승이 같은 거. 바다 달팽이? 바다 그건가? 그거 닮았어요. 먹어. 하나, 둘, 셋.
안녕.
안녕.